2021년 12월에 개정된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모든 5인승 이상의 차량에는 차량용 소화기 비치가 의무화되었습니다. 해당 법령은 3년의 유예 기간을 거치고 오는 2024년 12월 1일 본격적으로 시행되게 되는데요. 2024년 12월 이전에 제작, 수입, 판매된 차량들은 차량용 소화기 비치 적용 대상에 포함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법이 괜찮다고 안전에 타협이 있어선 안 되겠죠? 매년 5,000건 이상이 꾸준한 차량 화재가 발생하기 때문에 차량 화재로부터는 어느 누구도 안심할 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 차량에 차량용 소화기가 없다면 반드시 비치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비치 가능한 소화기는 일반 소화기와 다릅니다. 반드시 자동차 겸용이라는 문구가 적힌 차량용 소화기를 비치해야 하는데요. 자동차 겸용이라는 표시가 된 소화기는 진동이 많은 차량 내부 환경에 끄떡없도록 진동 테스트 검증이 완료된 소화기입니다. 자동차 검사 시 소화기에 자동차 겸용 표시가 됐는지 확인한다고 하니 반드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유통되는 차량용 소화기의 약제 중량은 0.7kg입니다. 대충 10초의 방사 시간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너무 짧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화재 발생 초기 단계에서는 차량용 소화기를 약 5초 정도만 분사해 주어도 충분히 진압이 되기 때문에 마냥 짧은 시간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불길이 일어난 즉시 대응하는 용도기 때문에 초기 진압 타이밍을 놓친 것 같다면 무리해서 화재를 100% 진압하기보단 탈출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의 소중한 가족과 재산, 이웃을 지키기 위한 필수 차량 용품, 차량용 소화기에 대해 몰랐던 사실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차량에 차량용 소화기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올바른 차량용 소화기를 비치하시고 안전하고 편안한 운전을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